만나는 새로운 연결들이 정말 많은 가능성들을 계속해서 열어놓고 있기 때문에
창작 예술가로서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
스스로 작가로서의 태도를 갖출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확장을 한다는 것의 의미가 많은 사람들을 더 많이 더 넓게 뭐 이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마음들이 연결될 수 있는 이렇게 관을 놓는 역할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장애 예술을 통해서 우리가 다양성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또 우리 사회에 우리 개인적인 삶에 얼마나 필요한 건지에 대한 생각들이 조금씩 조금씩 퍼져나가게 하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 힘듦이 느껴지거든요. 이거를 수행해내야 된다는 그 힘듦이 느껴져요. 결국 필요한 게 무엇인가 했을 때 좀 그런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. 나 건들지 마. 나 이거 하기 싫어. 나 내버려둬.
자폐가 있는 작가분들이 두 분이 있어서 사실은 소통이 굉장히 수월치 않은데 몰두하는 에너지가 높아서 저의 조급함을 아는지 모르는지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<laughs> 있으세요.
제가 3년을 겪어보면서 최근에 들었던 생각은 장애 예술가들도 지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묵묵히 열심히 하는 모습을 더 많이 보게는 되는데 신뢰를 하는 주변 사람들과 함께 그 시간이 잘 무르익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낭만을 잃으면 이 일은 못합니다. 낭만은 항상 구석에 있는데 또 굉장히 동시에 냉소적일 만큼도 냉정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요 둘을 시소같이 왔다 갔다 균형을 잡으면서 가는 것 같아요.
가장 많이 고민하고 있는 게 과연 예술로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? 근데 그런 의문과 의무감을 동시에 가지면서 그 해답을 조금씩 찾아갔던 게 저한테는 오히려 이번 이 이음 예술 창작 아카데미의 교육 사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이미 경계를 부서지고 그 부서진 경계 안에서 이 신진 예술가들에게 좀 더 예술가로서의 딥한 그런 과정들을 많이 담고 지금 이 수업 과정에서 많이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표현에 있어서는 조금 더 날 것 그대로다. 자기 감정에 솔직하고 그리고 기분도 금방 왔다 갔다 하시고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이런 것들이 강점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
일상생활에서 뭐 안 돼, 하지 마 이런 것들을 많이 교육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안 돼, 하지 마라는 걸 들으시는데 어떻게 예술에서 개인의 표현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들어서 장애 작가님들의 개인 감정의 표현, 자극을 드렸을 때 반응, 그런 것들에 좀 초점을 맞춰서 끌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전통적인 기법, 연주법, 퇴성이나 요성 그런 요소들을 충분히 익힘으로써 창작음악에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. 그 전통적인 그런 기법을 충분히 익힘으로써 창작에 활용한다는 그런 개념을 이번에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.
항상 이제 저희 수업 끝나고 나서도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 너무 좋았고 재밌었다라고 항상 표현을 해주거든요, 친구들이.
시각장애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각이 조금 더 발달했다거나 청각이 좀 힘드신 분들은 시각적으로 보고 더 잘 따라할 수 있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.
지금의 교육과정이라는 요 기간으로는 조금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지속적으로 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어떤가.
많은 예술가들이 그 짐 자무시의 패터슨을 이제 인용하면서 얘기를 하는데요. 저도 거기에 많이 공감하는데, 그 패터슨은 사실 그 시와 어떤 일상 그리고 예술과 비예술 뭐 이런 거 사이의 경계를 상당히 뛰어넘으면서 자기의 리듬으로 시를 쓰고 있잖아요. 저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생활 안에서 시쓰기, 그 생활 안에서 예술하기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.
보통 보면 자꾸 다름을 발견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 이음이 추구하는 목표도 다름이 아니라 오히려 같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함께 가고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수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게 제대로 돼야 될 텐데요. <laughs>